의정부역 센트럴자이가 왜 좋은지 설명 좀 해주세요.
의정부시는 현재 그 일 호선 라인 역사와 가까이 위치하면서 모든 그 인프라를 편하게 누릴 수 있는 그런 구도심에는 기존 오래된 주택 그리고 아파트 등이 위치해 있거든요. 이런 구도심에서 신축이라는 것 자체가 지금 희소성이 있고, 의정부역에는 지티엑스 C 노선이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높아지는 그런 아파트가 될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
지금 뭐 거래를 할 수 있는 매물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던데요.
어, 네, 그 이유는 저희가 이십이 년 칠월에 입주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양도소득세 비과세 문제 때문에요. 현재로는 지금 매매 물건이 많지는 않습니다. 그럼 언제쯤 좀 매매 물건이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냐면 이십사 년 하반기 이후부터는 물건이 지금 많이 나올 거로 예상을 하고, 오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가격 경쟁을 좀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매매 물건을 좀 알아보신다고 하면 지금부터 모니터링을 좀 하시다가 내년 후반기쯤에 어, 상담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인터넷에서 그 알 수 없는 그런 뭐 실거래가나 궁금하신 점들을 저희가 정확하게 브리핑을 해드릴 수 있으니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연락을 주시면 자세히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됐죠? 간단하게? 됐어. 이제 이거로 끝내. 아, 됐어. 이거 잘라 이제 부장님. 지쳐 이제. 의정부역 센트럴자이 앤 위브캐슬에 궁금하신 점은 저희 민성부동산으로 오시면 정확한 현장 소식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